혹시 광석 포션 만드실 수 있나요?
그 그거요? 그, 그 뭐 물고기? 물고기 재료인데 물고기가 없어요.
광, 광석이요.
광석이요? 광석 포션?
네, 광석 캐면 팔십 퍼센트 더, 더 나오는 거.
그거보다 물고기가 더 좋아요.
물고기 하면은 뭐 더 나와요? 광석?
물고기는 육육육, 육육육, 육육육 퍼센트 있어요. 어!
아, 그 일, 일정 확률로?
네네.
물고기 뭐 필요한데요?
물고기 그 버섯이랑, 아이고 씨, 엉덩이 사. 버섯이랑 물고기랑 이것도 뭐 들어가는데. 근데 버섯은 있었.
아, 물, 물고기 통조림?
네.
곰보버섯이 여기 들어가네.
네, 그래서 곰보버섯이 비싼 겁니다.
물고기 하는 건 그거렇다 쳐도 어, 곰보버섯이 없는데.
곰보가 저희가 있어요.
아, 있어요?
네.
그럼 제가 물고기만 가져가면 해주실 수 있나요, 혹시?
어, 제가 안 찍어놔갖고 그거 곰보버섯 드릴 수 있어요. 스킬을 찍어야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 그럼 물고기 낚은 다음에 얘기해 드릴게요.
클랜은 물어보면 있을 것 같아. 지금 클랜 채팅에 맛이 가가지고 저도 좀 필요해서 물어보긴 했거든요.
네.
아마 있을 것 같긴 해요.
바로 미끼 스무 개만 만들자.
난데 이거? 이건 무한이 없네.